안녕하세요. DigitalPotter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가, 가지고 온 내용은 제가 이제 드디어 제가 만드는 게임에 사용할 캐릭터 중 하나를 완성했습니다. 그 중 이제 얼굴을 완성한 거죠. 얼굴을 완성했는데 이거는 뭐 제가 이제 하던 그 캐릭터를 기반으로 이제 해서 만들었고요. 그 언리얼에 이제 사용을 하려고, 게임에 이제 사용을 하려고 텍스처 사이즈는 이제 이공사팔로 정했습니다. 고해상도 뭐 텍스처를 사용하고 싶기는 한데 뭐 시스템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공사팔 사이즈로 정해서 어 이제 만들었고요. 이제 그 레벨은 지금 멀티 multires로 해서 일 레벨 정도 줬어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지금 이제 기본 mesh고요. mesh가 좀 많았었는데요. 이제 그 다시 이제 그, 그거를 게임에 쓰려고 음, mesh를 조금 많이 낮추고 대신 이제 텍스처를 인터넷에서 이제 구글에 이제 검색을 하니까 좀 뭐 요런 텍스처가 좀 고해상도 텍스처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텍스처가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받아서 이제 그걸로 이제 텍스처 작업을 했어요. 예, 그리고 이제 그 map 자체는 뭐 height map하고 diffuse map밖에 없어요. Diffuse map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하나를 받아서 그거 이제 뭐 이렇게 복사를 해서 썼고요. 어, 텍스처 페인트 할 때도 보시면 이제 스탬프 있거든요. 이 stamp, stamp tool로 계속 이제 그 복사를 해서 썼기 때문에, 카피를 해서 썼기 때문에 보면 좀 이렇게 뭐 뭉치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이제 그, 그렇게 뭐 썩 디테일하진 않습니다. 뭐 뭉개진 것도 있고 보면 뭐 나름 뭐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일단은 그렇게 썼고요. Height map과 diffuse map 두 개는 이제 그 텍스처를 해서 매핑을 했고요. 어, scale specular specular map은 인풋에 geometry 들어가면 여기 이제 pointness 있거든요. 사이클에 들어가야지 pointness가 작동합니다. Pointness, 예, 요 pointness 요걸 갖다가 color ramp로 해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좀 이렇게 뭐 대비를 좀 더 확실하게 해서 요걸 이제 구워서 지금 사용한 겁니다. 어, 그리고 이 위에 거는 이제 그 헤어 컬러고요. Shader를 뭐 슬롯을 추가해서 쓸 수도 있는데, 그럼 나중에 가면 이제 또 shader가 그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is strand 요 이제 정보를 갖고 hair info is strand를 갖고 두 개를 섞었습니다. 헤어 shader하고 음, 요 shader하고 두 개를 섞었어요. 어, 어. 저는 이제 사이클로 하기에는 조금 시스템 부담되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게 언리얼 게임 캐릭터니까 최대한 이제 빨리 작업하는 쪽으로 테스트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음, 이비로 이제 주로 작업을 합니다. 다음에는 조금 더 이제 진행된 그런 작업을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